야호! 잘했어. 자세가 무너지면 스피드가 떨어지니까 조심해. 좋았어. 예! 샤! 좋았어. 아주 좋아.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를 선택해서 공격해. 백 푸시. 좋아, 움직이자. 자세 개선과 어깨 결림 방지에 좋아. 오케이. 좋아. 엄청난데? 좋아, 좋아. 잘했어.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앞으로 10번. 잘했어. 잘했어. 할 수 있어. 잘했어. 오케이. 앞으로 5번. 좋아. 좋았어. 잘했어. 좋았어. 마지막 한 번. 최고였어. 계속해서 조여. 링 arrow. 자, 가자. 앞쪽이 아니라 얼굴 쪽으로 손을 잡아당겨. 오케이. 좋았어. 최고야. 오케이. 대단해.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아. 좌우를 바꾸자. 좋아, 움직이자. 매끈한 팔뚝을 원하는 사람에게 추천해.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완벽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 한 번. 퍼펙트. 스무디 효과로 계속 행동할 수 있어. Arm twist. 되도록 확실하게 양팔을 비틀어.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5번. 하나. 완벽해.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운이 좋았어. 위험해. 강력한 공격이 올 것 같아. 쉽진 않겠지만 여기선 강력한 가드로 막아내자. 엉덩이를 낮춰. 링콘을 세게 조이면서 다리를 계속 굽히자. 잘 견뎌냈어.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Under push. 자, 가자. Bust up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잘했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오케이. 앞으로 5번. 좋아 좋아. 파이팅. 좋았어. 좋아 좋아. 나이스. 퍼펙트. 길을 선택하자. 힘내. 백 푸시. 자, 가자. 고개를 앞으로 숙이지 않도록 주의해. 잘했어. 눈부셔. 좋았어. 좋아 좋아. 최고야. 앞으로 5번. 파이팅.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아. 최고였어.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 만세 푸시. 좋아, 움직이자. 턱이 위로 들리지 않도록. 잘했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안녕. 결국 해냈구나. 굉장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응? 와! 여기까지! 오!
이를 선택해서 공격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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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어깨 결림 개선에 추천하는 동작이야. 돌려, 돌려. 앞으로 20번. 돌려, 돌려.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앞으로 10번. 좋아. 하나, 둘. 앞으로 5번. 둘, 하나. 최고였어. 저기 휘청거렸어. 찬스야. 러쉬 만세 엉덩이 흔들기. 부지런히 움직여서 공격을 많이 맞히자. 최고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정확한 자세로 힘차게 움직여봐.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오른쪽, 내려, 올려. 왼쪽, 앞으로 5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퍼펙트! 완벽해! 만세 푸시! 링콘을 제대로 조여. 링콘을 계속해서 세게 조이자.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만세 엉덩이 흔들기. 되도록 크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공살 없는 매끈한 허리를 만들자. 오케이! 잘했어! 앞으로 10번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파이팅! 앞으로 5번. 좋아. 오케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좋았어! 좋아, 좋아. 앞으로 10번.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앞으로 5번. 좋아. 좋았어. 오케이. 좋아, 좋아. 마지막 1번.
몸을 많이 움직였어. 나이스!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어? 와! <laughs> 여! 무릎을 끝까지 굽힌 다음에 쭉 뻗어봐. 예! 좋았어! 좋았어! 핫! 좋았어! 우와! 좋았어! 야호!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자, 오늘 링피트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할게요. 스무디로 식사를 대체할 수 있나요? 씹지 않는 것을 주의하세요. 많은 과일과 야채를 손쉽게 섭취할 수 있는 스무디. 미용과 건강에 좋아 보입니다만 씹지 않고 마시는 행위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씹어 삼켜 얻는 메리트는 많습니다. 씹으면 분비되는 침은 음식과 섞여 소화를 도와줍니다. 턱을 움직이면 얼굴 근육이 단련되고 얼굴 처짐이 개선됩니다. 표정도 풍부해집니다. 그리고 뇌의 혈액순환이 늘어 뇌가 활성화되는 등 스무디만 마시지 말고 씹는 식사도 함께하세요. 라고 하네요.